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우와, 브레인아웃이다.
어? 브레인아웃?
브레인이 뇌니까 brain out. 뇌가 탈출했단 말인가?
야, 크롱아, 넌 뇌가 탈출한 것 같아.
<laughs> 어떻게 알았냐? 난 벌써 뇌가 탈출하고 없다고, 크랑. <laughs>
<laughs>
아이큐가 백육십이니까 이런 게임쯤은 식은 죽 먹기지.
헉, 아이큐가 이렇게 높다고?
아니, 다
다
아,
합쳐서.
합쳐서.
맞다. <laughs> 그래.
자, 그럼 우리 정신나간 뇌 탈출 게임 브레인아웃 재밌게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가장 큰 것은 바로 루돌프 사슴 아니야? 아니네.
<laughs> 역시 뇌가 탈출했다, 크랑.
아니야. 그렇다면 트리요? Oh yeah, 정답.
<laughs> 일 번이라서 그나마 쉬웠다고. 오리가 몇 마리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마리. 어? 이게 뭐야? <laughs>
크롱아, 저건 오리발이 아니고 닭발인데?
아, 뭐야? 병아리야? 그렇다면 아홉 마리.
누가 제일 클까요? 당연히 크리스마스 트리지. 어허, 뭐야, 눈사람인가?
<laughs> 두 번 틀렸고요.
그럼 사슴이지. 어?
바보인가?
<laughs> 화로인지 알고 있었다고. 어?
<laughs> 내가 탈출했다, 크랑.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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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설마 저 태양이야?
설마 설마.
아, 정말 속았어.
호호호호, 색다른 캔디를 찾으세요. 어, 다들 맛있게 생겼다고. 추베르. 근데 다 똑같이 생겼어. 뭐야, 이거 어떻게 고르라고.
<laughs> 보기도 다 틀렸다.
지금 내가 탈출했다, 크랑.
어, 이거 봐. 어? 어, 여기 있다. 아, 뭐야.
<laughs> 난 속지 않아야지. 산타의 손바닥과 가장 비슷한 손바닥은, 아, 이것도 뭔가 트릭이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엔 꼭 한 번에 맞춰봐야겠어.
<laughs> 어떻게?
음, 나도 몰라.
바보인가?
에이, 몰라. 이 오른손 아닐까?
오!
오, 맞았어.
천재인가?
<laughs> 얘들아, 봤지 봤지? <laughs>
가장 큰 눈덩이를 찾으세요. 가장 큰 눈덩이면 이거잖아. 어, 아니야?
아닌데?
이것도 캔디처럼 옮겨, 어, 옮겨지는데? 여기도, 저기도. 어, 뭐지? <laughs> 내가 탈출하겠다, 크랑. <laughs> 이거 뭐야? 아, 그래. 바로 맞출 수 있었지만 천천히 한 거다, 크랑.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썰매가 주차되어 있는 곳의 번호는 공팔, 십오, 이십칠? 어? 규칙적으로 커지는 숫자인가?
아닌 것 같은데 패티야. 끝에는 또 이십이야.
뭐야 뭐야, 썰매 이리 와!
오, 천재인데?
<laughs> 나 이제 브레인아웃 감 잡았다고! 알고 보니 꿀잼! 꿈토이
아이큐가 높아진 것 같지 않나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포비의 뇌는 탈출한 것 같습니다.
<laughs> 뭐야? 부엉이를 깨워주세요. 부엉아, 부엉아, 부엉아. 어? 뭐지? 아항, 해가 없어지면 야행성 동물이니까 해를 옮겨주자. 어, 안 없어지지 왜? 어떻게 되지? 폭풍 클릭!
왜 이러는 걸까요?
야, 이거 해가 어떻게 없어지는 거야?
<laughs> 포비야 축하해.
아항.
이제 감을 잡은 모양이네.
약 올리니? 점수 십 점.
<laughs> 이 게임에 몇 점을 주시겠어요?
십 점이라니까. 아니, 그럼 뭐야, 만점?
<laughs> 앱이 마음에 드셨다면 칭찬해.
다음 중 먹을 수 없는 것은?
<laughs>
<laughs> 어, 뭐야? 다 먹을 수 있잖아, 진저맨.
아니고
아, 진짜 뭐야 그럼 치킨? 어, 오, 옮겨진다. 접시구나. 아, 정말 자꾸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
<laughs> 어느 게 아이스크림이 아닐까요? 감자맛! 바로 너! 어, 아니네. 아하, 그렇다면 태양을 가까이, 아이스크림 가까이 두면 녹아 없어지겠지?
<laughs> 오, 그럼 똑똑한데?
천재인가?
하하하, 다들 녹았지? 하지만 안 녹은 거, 이 아이스크림. Oh yes! <laughs> 얘들아 잘 봤지?
<laughs> 웃겨. 머리카락이 몇 개 있나 세어보세요. 어, 이걸 다 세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서른둘, 서른두 개. 뭐야? 잘못 셌나? 그럼 서른한 개. 으아, 뭐야? 또 뭘 숨겨놓은 거야? 어? 뭐야? 머리가 세 개잖아. 암튼 성공!
오리에게 물을 주세요. 자, 오리야 먹어라. 호호호, 아닐 줄 알았다고. 오리가 가서 그럼 먹으면 되겠지. 어? 뭐지? 그렇다면 깔때기를 이용해서, 어, 아니야?
바보인가?
호호호호, 그럼 저 위에 물은 뭐지? 아, <laughs> 이거 뭐야?
누르지 마세요. <laughs> 이거 속임수라고. 내가 속을 줄 알아? 눌러봐야지.
헉, 지구 폭발했다.
<laughs> 이거 뭐야? 누르지 말라고 하니까 자꾸 누르고 싶어. 아, 누르지 마.
<laughs> 맞지 맞지?
삼, 이, 일. 오, 그냥 기다렸더니 성공.
기린을 냉장고에 넣어보세요. <laughs> 이건 알지? 냉장고를 연다. 기린을 넣는다. 어? 냉장고가 커지는데? <laughs> 그럼 커진 냉장고에 넣는다. 오케이, 나이스! 천재인가? <laughs>
기린이 사과를 먹게 도와주세요. 키가 닿지 않는다면 사과를 내려주면 되지. 어? 어, 뭐야, 안 되지? 아이야, 뭐야!
<laughs> 목이 길어져야 먹을 수 있다 크랑.
<laughs> 아, 웃겨.
오, 담배?
훅 불난다.
불 빨리 꺼야지. 밟아 밟아 밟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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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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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오, 담배불이 꺼졌다. 호호호, 성공.
모든 동전을 저금통에 넣어보세요. 이제 저금통 안에는 동전이 몇 개 있을까요? 어, 이제 어떡하지?
바로 저금통 깨야지 크랑.
아하! <laughs> 많이 해본 솜씨인데?
<laughs> 조금밖에 안 해봤다 크랑.
<laughs> 아, 웃겨.
어느 물통에 물고기가 있을까요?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건 두드려보면 나온다 크랑. 여긴가 저긴가 아니면 여긴가 이건가. 어, 뭐지? 아니면 클릭 클릭. 깨져 깨져 깨져. 물고기 나와라. 어, 뭐야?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모른다고 다 눌러보면 어떡해.
그래도 모르겠다 크랑.
바보인가?
<laughs> 안되겠다. 힌트. 기기를 돌려보세요. 야, 이거 뭐야?
<laughs> 완전 속았다.
어떻게 스마트폰을 뒤집으라고?
손을 돌려봐.
이렇게? 어, 이거 봐. 아, 정말 그래.
제대로 당했네.
당했다 크랑. 끙끙까까.
이번 스테이지는 꼭 이겨야 해요. 당신 차례예요. 세 개가 되면 끝나는 게임인데 여기를 해볼까? 어, 아니면 저기? 뭐야, 어떻게 돼도 다 지잖아. 그럼 여기 여기 두 개 둘까?
오,
Yes, yes, yes.
전쟁인가?
<laughs> 패티 잘한다.
나 벌써 감 잡았다고.
어서 출구로 탈출하세요. 오케이. 어, 어, 이거 칸이 너무 조그매서 힘들어.
뭐야 크랑.
이번에는 살살살살 살살살 한 칸씩. 좋았어. 잘하고 있어. 밑으로 살짝. 아, 아깝다. <laughs> 이번엔 집중력을 높여서 정말 조심히 가보겠다고.
랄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
야, 이, 예, 음.
어? 근데 출구가 막혀있어.
어, 그러네.
바보인가?
<laughs> 다들 속았다고.
<laughs>
아, 처음부터 이쪽으로 가면 될 것을.
진짜 내가 탈출했다 크랑.
<laughs> 어, 도착. 아니, 이렇게 쉬운 문제를. <laughs> 꿈토이.
다음 이미지에 모든 사람을 찾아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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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번에 꼭 다 맞춰야지. 설마 신호등도? Oh yeah oh yeah. 봤지 봤지 얘들아, 내가 이 정도라고.
<laughs> 이번엔 너무 쉬웠다 크랑.
맞아, 맞아.
이 게임을 누구와 함께 플레이하고 싶나요? 모두가 아니라 친구. Oh yeah! 성공 크랑.
너무 쉬웠잖아.
<laughs> 인정 크랑.
성냥 두 개를 움직여서 똑바로 세우라고? 그렇다면 위에를 내려주고.
오, 패티야, 알고 하는 거야?
아니. <laughs> 그냥 해보는 거지 뭐.
<laughs>
그리고 밑에 걸 뜯어서 위에다 어, 여기다 붙이면 되지 않을까? 아싸 아싸 아싸.
오, 천재인데?
천재인가?
누굴 먼저 구해야 할까요? 할머니?
애인부터 구해야지, 크랑.
그러면 애인? 뭐야?
어머니도 아니고 애인도 아니면 뭐지?
이럴 때는 힌트!
당연히 둘 다 구해야죠. 뭐야? 아, 또 당했네.
<laughs> 고민을 너무 많이 한 거 아닌가요? 그 전에 애인은 있나요?
<laughs> 안 생긴다고.
안 생겨요, 크랑.
차를 표지판까지 가게 해주세요. 뭐야, 얼음덩어리가 길가에 가로막고 있잖아. <laughs> 하지만 이렇게 치우고, 오케이, 해가 나왔지. 녹았다. 이제 힌트 안 봐도 뭐 바로바로 알 수 있다고.
오, 뽀로로 많이 똑똑해졌는데
<laughs> 크롱도 잘해보라고.
어떻게 하면 당근을 먹을 수 있을까요? 아항, 점프를 눌러서 토끼가 여기 함정을 건너가면 된다, 크랑. 어, 뭐야? <laughs> 왜 죽었지? 제대로 다시! <laughs> 토끼야, 힘을 내!
바보인가?
아, 뭐야, 그럼 가기 전에 점프 뛰는 거 연습하고. <laughs> 자, 준비 운동 시작! 아! 으, 도저히 뛰는 걸로 안 된다, 크랑. 당근을, 오, 당근이 움직이네?
<laughs>
아, 내가 탈출했다, 크랑.
자, 오늘은 브레인아웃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